어머니, 우리 3박 4일 여행 가니까 은우랑 재우 좀 봐주세요.
경훈아, 오늘은 아버지 칠순 생일이야. 미리 약속했잖니. 레스토랑도 예약해놨고.
그게 뭐 대수라고. 어차피 집에 계시니까 괜찮잖아요. 애들 데리고 다닐 수도 없고요.
경훈아, 나도 사람이야. 너희들이 여행 갈 때마다 왜 내가 애들을 봐야 하는데?
어머니가 안 봐주시면 저희가 누구한테 맡겨요? 다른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잖아요.
6년 동안, 6년 동안 내가 뭐였는데? 너희들 보모야?
어머니, 왜 그러세요? 손주 보는 게 그렇게 싫으세요?
싫은 게 아니라. 아니야. 이번만큼은 절대 안 돼.
어머니, 우리 비행기표 다 끊어놨는데 이제 와서 그러시면 어떡해요?
그건 너희들 문제야. 나는 오늘 아버지 생신이라고 했잖아.
에이, 어머니, 아버지 생신이면 내년에도 있잖아요. 우리 여행은 지금 아니면 안 돼요.
뭐라고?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안 돼. 이번만큼은 절대 안 돼. 문 안 열어줄 거야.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오른쪽 하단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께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4세 김미연입니다. 33년간 영양사로 일하면서 정말 바쁘게만 살았어요. 아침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는 날들의 연속이었죠.
은퇴하면 이제 좀 쉬면서 살아야지. 남편하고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하고 차 한 잔 마시면서 수다도 떨고.
그런 소박한 꿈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말이죠. 은퇴하고 딱 한 달 지났을 때 아들이 찾아왔어요. 표정부터가 심상치 않더라고요.
어머니, 죄송한데 부탁이 하나 있어요.
뭔데, 경훈아?
은우를 좀 봐주실 수 있으세요? 아내도 복직해야 하고 어린이집은 대기가 200명이 넘어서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그때 저는 정말 바보였나 봐요. 너무 기뻤거든요.
그럼 우리 은우, 내가 돌봐줄게.
첫 손주잖아요. 그 볼이 통통하고 눈이 또롱또롱한 은우를 매일 볼 수 있다니 마음이 벌써 설렜어요.
정말 감사해요, 어머니. 몇 개월만, 정말 몇 개월만 부탁드릴게요.
몇 개월이라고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니 정말 웃기죠. 아들이 말하는 몇 개월이 6년이 될 줄을 그때는 몰랐거든요. 처음 한두 달은 정말 천국 같았어요. 은우가 아침에 와서 제 품에 폭 안기면서 할미 하고 부르는 그 목소리 지금도 기억나요.
할미, 배고파요.
그래. 할머니가 맛있는 거 해줄게. 뭐 먹고 싶어?
계란말이.
알았어. 우리 은우 좋아하는 계란말이 해줄게.
그런 대화들이 그렇게 행복했는데 문제는 1년 뒤에 시작됐어요. 둘째 재우가 태어났거든요. 아들이 또 찾아왔어요. 이번엔 며느리도 함께요.
어머니, 죄송한데 재호도 함께 봐주시면 안 될까요?
경훈아, 둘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그때 며느리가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저희가 어디 갈 곳이 있어야죠. 어머니가 아니면 누가 봐줘요?
맞아요, 어머니. 우리가 믿을 사람이 어머니밖에 없잖아요.
그 말에 또 넘어갔어요. 아들이 저를 믿는다는데, 며느리가 의지한다는데 어떻게 거절할 수 있겠어요?
그럼 해볼게.
바로 그 순간이었어요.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게. 두 손주를 동시에 돌보는 건 정말 전쟁이었어요. 아침 7시에 데려와서 밤 9시, 10시에 데려가는 게 일상이 됐거든요.
할미, 우유, 할미, 응가, 할미, 심심해.
하루 종일 할미, 할미 소리만 들었어요. 그런데 처음엔 아들 내외가 정말 감사해했어요.
어머니, 정말 고맙습니다. 어머니 아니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어머니 덕분에 저희가 일할 수 있어요.
이런 말들을 들으면 힘들어도 버틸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감사합니다, 어머니라고 하던 말이 언제부턴가 사라졌습니다.
어머니, 우리 좀 늦을 것 같으니까 애들 재워주세요.
전화 한 통이면 끝이었습니다. 제 의견을 묻지도 않았습니다.
경훈아, 엄마도 피곤해서.
어머니, 애들이 낯선 곳에서 자면 안 되잖아요. 그냥 집에서 재워주시면 안 돼요?
제가 피곤하다는 말은 무시하고 자기들 편의만 챙겼습니다. 그러다 정말 충격적인 일이 있었습니다. 2년 전 추석 때였습니다.
어머니, 우리 추석에 괌 여행 가기로 했어요.
그럼 애들은?
어머니가 봐주시면 되잖아요. 어차피 명절이라 집에 계실 거잖아요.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추석인데 가족끼리 여행을 간다고. 그럼 저와 남편은요?
경훈아, 추석은 가족이 함께 보내는 날 아니야?
어머니도 가족이니까 애들하고 함께 보내시면 되잖아요.
그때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제가 언제부터 아이 돌보미가 되었더라고요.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명절 연휴 내내 아이 둘을 돌보느라 지쳐 있는데 여행 갔다 온 며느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애들이 좀 예민해진 것 같은데 뭐 잘못 먹인 거 없어요?
제가 뭘 잘못 먹였다는 건지 4일 동안 정성껏 돌봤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니 정말 기가 찼습니다.
뭘 잘못 먹였다는 거야?
아니에요, 그냥 좀 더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겠다는 뜻이에요.
더 신경 써서 봐달라고요? 저는 그동안 뭘 한 건가요? 그때부터 저는 느꼈습니다. 아들 내외가 저를 당연하게 여기고 있다는 걸. 더 심한 건 제가 아플 때였습니다. 작년 겨울에 독감에 걸려서 열이 38도까지 올랐습니다.
경훈아, 엄마가 많이 아픈데 오늘은 애들을 못 볼 것 같아.
어머니, 그럼 저희는 어떡해요? 회사에 가야 하는데.
제가 아프다는 걸 알면서도 회사 걱정부터 했습니다.
병원 가봐야 할 것 같은데.
어머니, 나이 드시니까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금방 나을 거니까 그냥 애들 봐주세요.
나이 때문이라고요? 감기도 나이 탓이라니요. 그날 열이 펄펄 끓는 몸으로 애 둘을 돌봤습니다. 중간에 어지러워서 쓰러질 뻔했는데도 아들 내외는 정시에 퇴근도 안 했습니다. 9시가 넘어서야 와서는 이런 말을 하더군요.
어머니, 고생하셨어요. 내일은 괜찮으시겠죠?
제가 오늘 죽을 뻔했는데 내일 걱정을 하다니요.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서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남편도 한마디씩 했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 좀 해. 우리도 우리 인생이 있잖아.
당신은 몰라요. 손주들이 얼마나 예쁜데.
그렇게 버텼습니다. 손주들이 예쁘다는 이유로. 하지만 제 건강은 점점 나빠졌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팠습니다. 병원에 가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러시더군요.
환자분, 무리하지 마세요. 이 나이에 어린아이 둘을 돌보는 건 너무 힘듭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을 아들에게 전했습니다.
경훈아, 의사 선생님이 엄마가 너무 무리하고 있다고 하시네.
어머니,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은우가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면 좀 나아질 거예요.
또 버텨달라고 했습니다. 항상 조금만 더였습니다. 그러던 중에 정말 어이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새 차를 샀습니다.
어머니, 새 차 어때요? 멋지죠?
그래, 좋네. 그런데 돈이 어디 있어서.
저축 좀 털었어요. 이제 승진도 했으니까 차 정도는 바꿔야죠.
새 차를 사놓고는 며느리가 명품 가방까지 샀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다음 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애들 간식비 좀 주세요.
간식비?
요새 물가가 올라서 간식 사기가 부담스러워요.
새 차 사고 명품 가방 사면서 애들 간식비는 할머니 보고 내라고 하는 겁니다. 그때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지만 참았습니다.
얼마나 필요한데?
한 달에 10만 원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정말 더 심해졌습니다.
재택근무를 한다면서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어머니, 오늘 재택근무인데 애들이 시끄러워서 집중이 안 돼요. 좀 봐주세요.
집에 있으면서 왜 애들을.
어머니도 아시잖아요. 애들이 얼마나 시끄러운지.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 조용한 환경이 필요해요.
재택근무면 집에서 일하는 건데 애들은 할머니가 봐야 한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럼 하루만.
어머니, 정말 감사해요.
하루만 일하더니 일주일이 계속됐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말에 정말 어이없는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연말 모임이 있다며 밤 12시가 넘어서야 아이들을 데리러 왔습니다. 아이들은 이미 잠들어 있었는데 깨워서 데려가려고 하더군요.
경훈아, 애들 자고 있는데 내일 아침에 데려가면 안 되니?
어머니, 애들은 저희 집에서 자야죠. 여기서 자면 버릇 나빠져요.
그럼 일찍 와서 데려가지. 왜 이 시간에?
어머니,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이런 모임도 중요해요. 어머니는 이해 못 하시겠지만요.
제가 이해 못한다고요? 저도 33년 직장 생활했는데요. 그날 잠든 아이들을 억지로 깨워서 데려갔습니다. 애들이 울면서 가는 걸 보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건 올해 초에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남편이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다행히 큰 병은 아니었지만 하루 입원을 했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남편을 돌보고 있었는데 아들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애들 데려다 드릴게요.
경훈아, 아버지가 입원하셨는데 오늘은 좀.
어머니, 그래도 애들은 봐주셔야죠. 저희도 일해야 하는데.
아버지가 입원했다는데 애들부터 걱정하는 아들을 보며 정말 실망했습니다.
아니야, 오늘은 절대 안 돼.
어머니, 그럼 저희는 어떡해요?
너희들이 알아서 해.
그때 남편이 말했습니다.
여보, 이제 그만해. 저 애들은 우리를 사람으로 안 봐.
남편 말이 맞았습니다. 6년 동안 저는 할머니가 아니라 그냥 무료 보육교사였습니다. 그런데 결정적으로는 바로 남편 칠순 생일날이었습니다. 남편 칠순이니까 평소보다 좀 특별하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미리 한 달 전부터 레스토랑도 예약하고 가족들한테도 다 말해뒀습니다.
경훈아, 아버지 칠순이니까 온 가족이 함께 저녁 먹자.
네, 어머니, 그날은 꼭 시간 낼게요.
약속했습니다. 분명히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그날 아침에 전화가 왔습니다.
어머니, 죄송한데 저희 오늘부터 3박 4일로 부산 여행 가기로 했어요.
뭐라고? 오늘이 아버지 칠순이라고 했잖아.
아, 그게 회사에서 갑자기 강제로 휴가를 써야 한다고 해서요. 이번 기회 놓치면 언제 또 갈지 모르겠어요.
거짓말이었습니다. 회사에서 갑자기 휴가를 쓰라고요?
말이 안 되었습니다.
그럼 애들은?
어머니가 봐주시면 되잖아요. 어차피 집에 계시니까.
그 순간 정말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어차피 집에 계시니까 라는 말에 6년간 쌓였던 분노가 터졌습니다.
경훈아, 나도 사람이야. 6년 동안 내가 뭐였는데.
어머니, 갑자기 왜 화를 내세요? 손주 보는 게 그렇게 싫으세요?
싫은 게 아니라 오늘은 아버지 칠순이라고.
어머니, 우리 비행기표 다 끊어놨어요. 취소하면 손해고요.
아버지 칠순보다 비행기표 손해가 더 중요하다는 건가요?
그건 너희들 문제야.
어머니, 그러지 마시고 아버지 생신이면 내년에도 있잖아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기절할 뻔했습니다. 칠순은 일생에 한 번인데 내년에도 있다고요?
뭐라고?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어머니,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다음에 더 크게 해드리면 되잖아요.
더 크게 해준다니요. 남편이 몇 년을 더 살 거라고 장담할 수 없는데 그때 정말 모든 게 끝났다고 느꼈습니다. 전화를 끊고 1시간 후에 정말로 왔습니다. 캐리어 끌고 애들 손잡고 현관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머니, 문 좀 열어주세요.
안 돼. 절대 안 열어줄 거야.
어머니, 애들 어떡해요?
너희들이 알아서 해.
아들 내외가 현관 앞에서 1시간 넘게 애걸했습니다. 애들도 울고 며느리도 울고. 하지만 저는 문을 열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정말 처음으로 제 의지를 내보였습니다. 그날 밤 남편과 둘이서 조용히 생일 식사를 했습니다.
여보, 고생 많았어. 이제 우리만의 시간을 가져보자.
정말 미안해요. 당신 칠순인데 이런 일이.
아니야, 오히려 잘 됐어. 이제야 정신을 차린 것 같아.
그날 남편과 함께 결심했습니다. 6년 만에 처음으로 우리만의 시간을 가져보기로요. 다음 날부터 아들의 전화와 문자가 빗발쳤습니다.
어머니, 저희가 잘못했어요. 애들 어떡해요? 어머니, 베이비시터 구하려면 시간이 걸려요. 일주일만 더 봐주세요. 어머니, 답장 좀 해주세요. 진짜 죄송해요.
하루에 20통도 넘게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후에 직접 찾아왔습니다. 아들이 혼자 왔는데 얼굴이 많이 상해 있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해요.
뭐 하러 왔니?
제가 정말 잘못했어요.
처음으로 진심으로 사과하는 것 같았습니다.
경훈아, 엄마가 6년 동안 뭘 했는지 알아?
네.
너희들이 여행 갈 때마다, 야근할 때마다, 술 마실 때마다 애들을 봤어. 아플 때도, 피곤할 때도 봤어.
어머니.
그런데 아버지 칠순에 여행을 간다고?
그것도 애들 맡기고?
아들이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며느리는?
집에서 애들 보고 있어요.
직접 보니까 어떻던?
정말 힘들었어요. 하루 종일 애들만 보니까 미칠 것 같았어요.
그제야 알았나 봅니다. 6년 동안 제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어머니, 다시 돌아와 주세요. 제발요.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그때 남편이 나왔습니다.
경훈아, 너 정말 반성하고 있는 거니?
네, 아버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그럼 조건이 있어.
네, 말씀해 주세요.
남편이 차근차근 말했습니다.
첫째, 일주일에 토요일 하루만. 둘째, 아이들 간식비, 식비 모두 너희가 준비해와라. 셋째, 미리 약속 없이 갑자기 맡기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한다.
네, 네,
마지막으로 어머니에게 진심으로 감사하고 존중해라. 당연하게 여기지 말고.
네, 아버지, 정말 감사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직 화가 안 풀렸습니다.
경훈아, 엄마는 좀 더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해.
네, 어머니, 기다릴게요.
그 후 한 달 동안 정말 조용했습니다. 전화도 안 오고 애들도 안 왔습니다. 그동안 저는 남편과 함께 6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를 만끽했습니다. 먼지 쌓인 여행 가방을 꺼내서 제주도 한 달 살기를 떠났습니다.
여보, 언제 이런 여행 가방이 있었지?
결혼 초기에 샀던 건데 한 번도 제대로 못 써봤네.
제주도에서의 한 달은 정말 꿈 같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누구 눈치도 안 보고 할미, 할미 소리도 안 들리고 한라산도 올라가고 성산일출봉도 보고 카페에서 여유롭게 차도 마셨습니다.
이런 게 인생이구나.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행복이었습니다. 남편도 좋아했습니다.
여보, 우리 앞으로 이런 시간 자주 가져야겠어.
그러게요. 그동안 우리가 뭘 했나 싶어요.
제주도에 있는 동안에도 아들한테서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꺼두고 지냈습니다. 한 달 후 집에 돌아왔을 때 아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며느리도 함께였는데 둘 다 많이 수척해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다녀오셨어요?
응.
어머니, 죄송해요. 정말로.
며느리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저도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베이비시터는 구했니?
네, 구했는데요. 너무 힘들어요. 애들도 낯설어하고.
그래서?
어머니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는 아버지 말씀대로 할게요.
며느리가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건 뭐니?
간식비하고 식비요. 앞으로 저희가 다 준비할게요.
처음 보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요.
작은 선물 상자였습니다.
뭔데?
제주도 여행 고생하셨다고 작은 선물이에요.
정말 6년 만에 처음 받는 선물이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규칙으로 다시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하루만 미리 약속하고 간식비와 식비는 아들 내외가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며칠 지나면 또 예전처럼 돌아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달라졌습니다. 토요일 아침 아들이 아이들을 데려올 때의 모습부터 달랐습니다.
어머니, 오늘도 부탁드려요. 정말 감사해요. 간식이랑 점심 준비해왔어요. 저녁 때 데리러 올게요.
당연하다는 듯이 맡기던 예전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이들도 달라진 걸 느꼈나 봅니다.
할미, 오늘만 있는 거야?
응. 할머니랑 하루만 재밌게 놀고 집에 가는 거야.
아, 그럼 더 재밌게 놀아야겠다.
예전에는 매일 봐서 당연하게 여겼는데 이제는 토요일이 특별한 날이 됐습니다. 저도 마음가짐이 달라졌습니다. 매일 돌봐야 한다는 부담감이 없으니까 하루는 정말 즐겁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할미, 뭐 해줄 거야?
우리 은우 좋아하는 떡볶이 해줄까?
와, 할미 떡볶이.
재우도 좋아했습니다.
할미, 나도 떡볶이.
그래. 우리 재우도 할머니가 맛있게 해줄게.
그런 대화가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주중에는 제 시간을 마음껏 가질 수 있게 됐습니다. 오랫동안 못 만났던 친구들과 차도 마시고 요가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미연아, 그동안 어디 갔었어? 연락도 안 되고.
아, 손주 돌보느라 정신없었어.
아직도 돌보고 있어?
이제는 토요일 하루만 봐.
그래도 많이 힘들겠다.
아니야, 이제는 괜찮아. 오히려 즐거워.
정말 그랬습니다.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 되니까 즐거워졌습니다. 남편과의 시간도 늘어났습니다.
여보, 오늘 영화 보러 갈까?
좋아요. 언제부터 이렇게 여유로워졌지?
그게 이런 게 정상적인 노후구나 싶어.
평일에는 남편과 함께 산책도 하고 문화센터 강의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이 지났을 때 정말 놀라운 일이 있었습니다. 아들 내외가 작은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머니, 이거 드세요.
뭔데?
그냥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작은 선물이에요.
스승의 날도 아닌데?
어머니가 우리 스승이잖아요. 육아의 스승이요.
며느리도 말했습니다.
어머니, 정말 죄송했어요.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어요. 베이비시터 써보니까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겠어요. 베이비시터는 돈 주고 고용한 사람인데도 우리 마음 같지 않거든요.
처음으로 진심이 느껴지는 감사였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머니, 궁금한 게 있는데요.
뭔데?
어머니는 어떻게 그렇게 오래 참으셨어요? 저희는 하루만 애들 봐도 힘들던데.
사랑 때문이었지. 너희들과 손주들이 사랑스러워서.
앞으로는 절대 그런 일 없게 할게요. 어머니도 어머니 인생이 있으시잖아요.
드디어 제가 할머니가 아니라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걸 인정해 주었습니다. 이제는 토요일 돌봄도 정말 즐겁습니다. 아이들과의 관계도 더 특별해졌습니다.
할미, 토요일만 기다렸어.
할미도 은우, 재우 보고 싶었어.
예전에는 매일 봐서 서로 지쳤는데 이제는 일주일에 한 번이라 더 애틋하고 즐겁습니다. 남편도 만족해합니다.
여보, 이제야 진짜 우리 시간이 생겼네.
당신도 고생 많았어요. 6년 동안 거의 혼자 지냈잖아요.
아니야, 이제라도 이렇게 된 게 다행이야.
지금 저는 정말 행복합니다. 손주들도 사랑스럽고 아들 내외와의 관계도 좋아졌고 무엇보다 제 자신의 시간을 되찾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희생만 강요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당신도 소중한 한 사람입니다. 당연하게 여겨지는 희생은 진짜 사랑이 아닙니다. 서로 존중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진짜 사랑이 시작됩니다. 저는 이제 확신합니다. 분명한 경계선을 그었을 때 모든 관계가 더 건강해진다는 것을. 다시는 내 삶을 희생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 모두를 더 행복하게 만들었다는 걸 이제는 압니다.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시고 용기 내어 새롭게 시작하시고 싶은 분이 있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노후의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